벌써 일 년. 초유의 대형 산불이었던 울진 삼척 산불이 발생한 지 일 년이 되어갑니다. 산불로 인해 가슴을 졸여야만 했던 것은 지역 주민뿐만이 아닙니다. 울진 삼척의 산림지대에 서식하는 야생동물들 또한 삶의 터전을 잃은 채 가슴을 졸여야 했습니다. 지난해 발생한 울진 산불은 산양의 핵심 서식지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가량을 태우고 주요 먹이 공급원인 새순과 ip사귀들을 재로 만들었습니다. 녹색연합과 시민조사단은 검게 탄 숲을 뒤지며 산양의 흔적을 찾아 나섰습니다. 지난해 사월 구일, 산불 진화 후 한 달 만에 산양이 모습을 보였습니다. 산양은 주로 이른 아침과 초저녁에 활동합니다. 해발고도 육백 미터 이상의 험준한 산악지대에 주로 서식하는 산양은 커다란 바위와 절벽이 있는 곳을 좋아합니다. 암수 모두 뿔이 있으며 몸 전체가 짙은 회갈색이고 머리부터 시작해 등줄기로 이어지는 검은 줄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관목의 어린 잎이나 줄기, 열매를 먹으며 단독 생활을 하지만 암컷은 새끼를 데리고 다니는 모습이 관찰되기도 합니다. 산양은 소과동물의 진화적 특성을 가장 잘 간직하고 있는 살아있는 화석이라고도 불리는데요. 세계 자연보전연맹이 발표한 레드리스트 취약종, 즉 야생에서 멸종위기 직전으로 분류되는 종이며 국내에서는 멸종위기 야생생물 일 급이자 천연기념물로 보호받고 있습니다. 남북으로는 백두대간의 낙동정맥인 경북 울진, 삼척 인근의 산림지대와 동서로는 강원도 설악산을 포함한 강원 북부, 경기 북부 지역에 서식하고 있습니다. 산불이 발생한 삼월은 산양들에게는 보릿고개를 넘는 시기입니다. 먹이가 부족한 겨울을 지나 봄새싹을 먹으며 새순과 ip사귀가 우거질 때까지 버텨야 합니다. 그러나 지난 산불은 새순과 봄눈을 틔우던 나무를 태워버리며 산양의 서식지를 위협했습니다. 멸종위기종 복원센터와 함께 먹이를 두고 간 자리에서 산양이 관찰됐습니다.
산불이 진행 중이던 지난 삼월 육일, 삼십육 번 국도에서 로드킬을 당한 어린 고라니를 발견했습니다. 도로 양옆 숲에 불을 피해 도망가다 도로까지 내려온 것 같았습니다. 도로 주변에서 사냥 흔적도 발견됐습니다. 도로까지 내려온 어미 산양과 아이들이 단절된 펜스를 넘어 도로 가까이로 이동하는 모습이 센서 카메라에 찍혔습니다. 검댕만 가득하던 숲은 초록을 되찾고 있었습니다. 야생동물들은 다시 삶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겨울을 지나 봄입니다. 곳곳에서 벌써 산불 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 야생의 생명들이 지난 봄의 악몽을 떨쳐내고 무사한 봄을 마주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